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 골프 이경범포입니다 우리가 골프를 즐기다 보면 꼭 한번씩 오는 문제점이 있죠 바로 통증 오늘은 엘보 통증 없이 볼을 칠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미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그 통증 없이 볼을 칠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팔꿈치 통증이 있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다 팔꿈치 통증을 한 번씩 거치셨죠. 그리고 지금도 통증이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이엘보의에 통증이 오는 이유는 체가 땅으로 떨어지면서 클럽과 지면이 맞닿을 때이 전해지는 충격이 몸에 퍼지지 못하고 한 곳으로 고스란히 모이면서 그 부분에 과도한 충격이 가해져서 통증이 오게 되는 건데요. 자, 이 이유에는 정말 간단한 게 있습니다. 지나친 다운블로우. 공을 찍어 치는 건 분명히 좋은 동작인데 이 공을 우리가 지나치게 찍어 치다 보니까 내가 견뎌낼 수 있는 파워 이상으로 찍어 치다 보니까 혹은 찍어 치고 난 이후에 클럽을 빠져나가게 해 줘야 되는데 클럽을 빠져나가게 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멈춰 버리니까 클럽의 진행이 막히면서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나친 다운블로우의 원인은 다운 스윙 시에 양팔을 너무 과도하게 뻗음도 물론 있습니다. 클럽을 던져 주는 동작이 지나치게 강하게 되면 클럽이 아래쪽을 향하면서 땅을 찍으면서 충격이 발생을 하게 되죠. 자, 또 하나는 바로 과도한 체중이동에 있습니다. 우리가 체중을 왼쪽으로 보내면 자연스럽게 접근 각도는 완만하게 들어올 클럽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가파르게 공에 접근을 하면서 맞기 때문에 또한 충격이 많아지게 되죠. 하지만 골프는 특성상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시켜주면서 공을 쳐야 됩니다. 그래야 더 많은 거리를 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클럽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충분한 스피인을 발생을 시켜주고 공을 눌러치면서 더먼 비거리를 보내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체중이동도 하지 않고 클럽도 던지지 않으면서 엘보 통증이 없이 다운블로우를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답은 바로 회전입니다. 우리가 짧게 백스윙을 간 상태에서 다운스윙 때도 체중이동 없이 그대로 몸을 회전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굉장히 공은 완만하게 쓸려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체 구조상 우리의 몸이 회전을 하면 할수록 점점 오른다리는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고요. 오른다리가 떨어지면 그 체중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내가 굳이 체중이동을... 보내주지 않아도 제자리에서 회전만 시켜주더라도 회전의 양이 많아지면서 클럽을 더 보내주기 위해서 우리의 오른발은 점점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 스윙의 최저점, 로우 포인트가 회전에 의해서 점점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왼쪽으로 로우 포인트가 이동을 하면 공이 어떻게 맞을까요? 찍혀 맞고 눌려 맞는 것이죠. 그러면은 체중 이동 없이 다운블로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이 간 상태에서 왼쪽으로 몸을 보내지 않고 제자리에서 회전을 크게 이렇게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몸은 왼쪽으로 치고 나가게 되고 이는 내가 보내주면서 치고 나가는 것이 아닌 내 몸의 회전에 의해서 이동이 아닌 회전에 의한 원심력에 의한 체중 이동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이동량이 굉장히 완만해지게 되고 이동량이 커지게 되면서 스윙의 아크 자체가 굉장히 가팔랐던 스윙의 아크가 넓게 잡히면서 똑같은 다운블로우를 훨씬 더 안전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처럼 회전을 해주면서. 클럽을 던져주는 동작을 해줄 때 회전을 많이 해주면 자연스럽게 로우 포인트는 왼쪽으로 이동. 자, 그럼 그에 맞춰서 양팔도 클럽을 던져주는 동작을 같이 해야 되는데 자, 이때 클럽을 던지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하는 얘기죠. 헤드, 샤프트, 그립 이세 가지를 합쳐서 클럽이라고 부릅니다. 헤드를 던지게 되면 지금처럼 손목이 풀리면서 손목 쪽에서 충격 완화를 해주지 못하고 그대로 팔로 타고 올라오게 돼요. 헤드를 던져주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그립을 던져주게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헤드는 완만한 원을 그리게 되면서 몸의 회전과 함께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운 스윙 시에 지금처럼 클럽을 던지지 못하고 클럽을 이렇게 끌고 들어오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몸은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가파른 다운 스윙에 팔이 굽어진 상태에서 손목이 풀리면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모든 충격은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팔은 펴주어야 됩니다. 양팔이 펴지면서 내 앞에서 모여주면서. 완만한 원을 그리면서 몸이 회전을 해줘야지 지금처럼 클럽과 손과 팔과 어깨가 다 연결이 되게 되면서 통증이 몸 전체에 퍼지면서 팔꿈치에 충격을 주지 않고 내가 아프지 않은 상태로 공을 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건 특히나 드라이버에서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우리가 드라이버의 경우에도 클럽을 지나치게 끌고 들어오면서 팔이 굽어진 상태에서 몸이 왼쪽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풀어내게 되면은 드라이버 자체는 땅에 맞진 않지만 아이언보다 훨씬 빠른 스피드로 공에 접근을 하기 때문에 공과 클럽이 만날 때그 통증이 전부 다 팔꿈치로 넘어오게 됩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체중이동 없이 제자리에서 회전을 최대한 크게 만들어서 회전에 의해서 체중이 왼쪽으로 넘어가게 만들어주면서 양팔을 헤드가 아닌 그립을 뻗어내주면서 교차. 이렇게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완만한 원이 만들어지면서 임팩트 시 헤드, 그립, 팔 여기가 일자로 펴지게 되면서 통증이 분배가 되고 그로 인해서 훨씬 더 많은 힘 전달을 하게 되면서 오히려 통증도 더 줄이면서 공을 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을 치실 때 특히나 드라이버보다 아이언을 치실 때 지나치게 공을 찍어 치려고 지나치게 체중 이동을 많이 하려고 왼쪽으로 몸을 너무 억지로 보내지 마시고 회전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클럽을 던질 때는 클럽을 헤드가 아닌 클럽 전체를 던져주면서 헤드, 샤프트, 그립, 그리고 내 손과 팔이 하나로 연결이 돼서 휘둘러질 수 있게, 그로 인해서 내 몸이 충격이 받는 부분이 없게 더 안전하고 건강하고 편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드라이버와 아이언, 엘보 통증을 피할 수 있게, 그리고 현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통증 없이 볼을 칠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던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였습니다.